안녕하세요. 조선호텔에 있는 아리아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만 보시려면 2분 40초로 가시면 됩니다. 위치는 소공동에 있어요. 업장을 이용하면은 무료 주차를 4시간 정도 주니까 여기서 먹고 이 주변 다른 곳들을 구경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가격은 주중 점심은 10만 1,000원이고 주중 저녁은 12만 2,000원, 금요일 저녁이랑 휴일 점심 저녁은 12만 4,000원이에요. 주말 같은 경우는 사람이 많아서 2부제로 운영을 합니다. 2부제가 되면은 식사 시간이 1시간 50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 길게 드시고 싶으시면 2부제 안 하는 평일 저녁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토요일 점심에 다녀왔어요. 여기도 서울에서 유명한 뷔페 중에 한 곳입니다. 요즘에는 3대 뷔페라고 하기에는 이 가격대의 뷔페가 너무 많아졌죠. 그래도 그런 거 신경 안 쓰더라도 괜찮은 곳이긴 합니다. 다른 곳들은 제가 한 번씩은 올렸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 아리아를 제일 늦게 올리게 됐어요. 원래는 이거보다는 빨리 올릴 예정이었어요. 제가 여기를 올해에는 6월인가에 다녀왔었는데 그때 사진은 다 남아있는데 영상이 다 없어져서 올해는 못 올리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갈 일이 생겨서 올리게 됐습니다. 이번에 부산에 그랜드 조선을 오픈하면서 거기도 아리아가 생겼어요. 새로운 곳이라 그쪽도 가보고 싶긴 했는데 내려갈 일이 없어서 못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부산 내려갔을 때 여기저기 들려보겠습니다. 부산도 가고 싶은 곳이 많긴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돼지국밥도 먹고 싶어지고요. 아무튼 다시 아리아 이야기를 해보면 여기가 일단은 랍스터는 없어요. 요즘에 다른 곳들은 꼬리 같은 걸 가져다 놓긴 하는데 여기는 신라호텔이랑 같이 꾸준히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랍스터도 같이 먹고 싶어지면 여기보다는 플레이버즈나 라세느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분위기도 그쪽이 좀 더 좋긴 하죠. 그리고 아리아가 음식의 종류가 아주 많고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음식의 선택과 집중이 잘 돼 있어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레 섹션이 있는 것도 독특하긴 하네요. 아리아 내부입니다. 여기는 창가 자리. 창가에 앉으려면 예약을 상당히 빨리 해야 돼요. 한 달 전에 해도 될지 말지 알 수가 없으니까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날은 일주일 전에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창가 쪽으로는 가지도 못하고 음식이 가까운 쪽에 앉았는데 동선이 짧은 거는 좋았어요. 층고는 약간 낮은 편이에요. 내부 인테리어는 리뉴얼을 해도 층고는 방법이 없어 보이긴 합니다. 천장을 뜯어서 층을 합치기도 애매할 테고 보통 연식 있는 호텔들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바로 전에 올렸던 피자엘도 같은 상황이었죠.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은 천장. 최근에 만들어진 호텔들은 층고를 높이는 경향이 있어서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 아리아는 이 부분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다른 곳들에 비해서는 약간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무료 탄산수인 산펠레그리노. 기본이 탄산수라 생수는 말씀하시면 가져다 주십니다. 이거는 계속 마셔도 되긴 하지만 물보다는 음식이 더 좋겠죠. 이제 음식을 보면 그릴 섹션, 화덕에서 나온 피자. 저거 보고 있으면 바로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 맞춰서 먹으면 상당합니다. 전복이랑 오징어구이. 오징어구이는 새로 생겼어요. 오징어는 구운 오징어예요. 다리가 맛은 더 강하죠.
옥수수랑 구운 야채들이 있고, 그리고 LA 갈비랑 양갈비가 있습니다. 제가 와서 바로 찍는 거라 저렇게 고기가 쌓여 있었어요. 처음에는 다들 많이 가져가니까 delay가 없도록 미리 구워두시는 거죠. 마지막은 셰프님이 열심히 썰고 계신 로스트 비프. 등심도 있는데 처음에는 안 보였어요. 그래서 저도 까먹고 못 먹어봤습니다. 피자는 화덕에서 나오면 치즈가 뽀글뽀글하게 끓고 있는 게 좀 보기 좋았어요. 이게 핸드폰으로 찍은 거라 잘 보이지는 않는데 셰프님이 자르시는 게 보기 좋아서 찍어왔습니다. 오즈모 포켓으로 찍은 먹는 영상. 이제 핀은 잘 맞춰요. 그런데 각도가 약간 이상합니다. 이제는 뭔가 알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확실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로스트 비프는 애매해요. 지방 있는 부분이랑 같이 먹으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그냥 살만 있는 부분은 이게 고기 맛이 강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부드러운 것도 아니라 가지고 올 때 지방 비율을 잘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렇다고 저렇게 지방이 많아버리면은 그거대로 곤란하긴 하죠. LA 갈비 맛있어요. 개인마다 원하는 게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딱 그 양념 적당하고 고기 맛 잘 나는 LA 갈비예요. 이거는 갈 때마다 많이 먹게 되네요. 그리고 전복. 여기 전복이 마음에 들었던 게 미리 잘려져 있어요. 예전에 다른 뷔페에서 먹었을 때는 항상 얘네들이랑 격투를 벌였었던 기억이 있어요. 찍으면서 한 손으로 잘라야 되니까 더 피곤했죠. 그런데 여기는 먹기만 하면 되게 잘려져서 올라가 있으니까 편하고 좋았어요. 그렇다고 껍데기가 없으면 보기가 좀 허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데코로 해두는 것 같아요. 양갈비는 맛있습니다. 굽기도 잘 구워졌고 원물도 좋은 것 같아서 양갈비 전문점에서 먹는 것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요즘 뷔페 양갈비들이 상향 평준화가 된 건지 가는 곳마다 거의 다 맛있게 해서 이거는 아리아 양갈비가 상대적 우위에 있다고 말하기는 좀 그래요. 그런데 맛있으니까 계속 먹게 되긴 하네요. 해초모듬. 그리고 이제 어디 가나 있는 대게. 어디 가나 맛이 비슷하죠. 뷔페에서는 물에 담궈 놓던지 얼음 위에 차갑게 두던지 아니면은 스팀이냐 차이인데 저런 식으로 스팀으로 해둬서 따뜻한 게 맛이 그나마 제일 낫긴 하죠. 대게 맛이 뷔페들마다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그때그때 날 따라 어떤 원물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집게다리 위쪽 부분을 선호해서 이쪽을 주로 가지고 와요. 그리고 저렇게 열심히 파놓고 먹는 편이에요. 영상을 좀 더 위쪽으로 찍었어야 됐네요. 열심히 파놓고 한 방에 먹을 때 기분이 좀 좋아요. 옆에 있는 소라도 가지고 왔어요. 소라도 젓가락 넣어서 뽑아보려고 해봤어요. 그런데 얘네들도 내장이 제거가 다 돼 있고 미리 손질이 되어 있어서 편했습니다. 대신 편하긴 하지만 가지고 온 거에 비해서는 양이 굉장히 적죠. 그래서 여러 개 가지고 와야 됩니다. 나머지들은 다 어디 갔나 모르겠어요. 얘네들도 껍데기는 데코네요. 이제 일식 섹션. 초밥은 4종류가 있습니다. 참치랑 점성어 그리고 연어, 새우가 있어요. 앞에 계신 셰프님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 원하는 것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날은 초밥이 맛있어서 2번 먹었어요. 참치 속살이 산미도 잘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이거는 초밥 말고도 회도 상태가 괜찮아서 여러 번 먹었어요.
옆에는 김밥 종류들이 있고 단새우도 있어요. 이거는 좋죠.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연어는 뭔가 손질하시는 게 멋있어서 한번 그냥 찍어봤습니다. 저 덜렁덜렁 거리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쟤네들이 이렇게 썰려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점성어, 홍민어라고도 불리는데 가격은 민어보다 저렴한 애들이에요. 마지막으로 왼쪽에 있는 피가 흥건한 참치 속살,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단새우를 제가 좋아해서 좀 많이 가져왔어요. 뷔페는 회들이 상황에 따라 바뀌기도 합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뷔페들도 계절 따라 상황 따라 조금씩 바뀌니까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아리아는 거의 이렇게 네 종에서 잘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참치도 괜찮았고 단새우도 제가 좋아하는 거라 얘네들이 안 바뀌는 거는 저한테는 좋은 일이에요. 초밥 섹션에서 초밥 받아다가 단새우 초밥 같은 걸 만들어 먹어도 괜찮죠. 원래 점성어는 제가 잘 안 먹는데 숙성을 잘했는지 이날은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잘 먹었습니다. 이제 채소들, 견과류들이랑 소스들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채소들이 있습니다. 저기 혼자 크게 있는 거는 시저 샐러드, 그리고 나머지 얘네들이 채소들이에요. 종류가 이래저래 있습니다. 단호박이랑 토마토 같은 애들도 있어요. 콜드 섹션, 이쪽이 메인 먹기 전에 냉채 비슷하게 먹으면 좋은 것들을 모아둔 곳이에요. 카르파치오나 해파리 같은 것도 시작하기에 좋죠. 해산물 세비체랑 훈제 연어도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한식들, 아리아 한식의 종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제가 약간 좋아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저기 중에서 잣소스로 무쳐놓은 새우가 있거든요. 지나갔는데 새우 잣즙 샐러드, 저는 이거 맛있었어요. 잣 함량이 꽤 많은지 그 잣의 묘한 지방 맛이랑 향이 새우랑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나머지 한식들이고 김치도 있어요. 이제 중식입니다. 중식은 평이에요. 칠리 새우 있고 가끔 이게 크림 새우로 바뀌기도 하는데 새우 요리가 하나 있는 건 좋아요. 그런데 소스가 많은 편이라 튀김옷은 시간이 지날수록 눅눅해져서 아쉽긴 합니다. 야채 볶은 거랑 깐풍기, 얘가 깐풍기예요. 시간이 지나서 얘도 튀김옷이 좀 죽긴 했지만 깐풍기도 먹을만 합니다. 검은콩 소스에 소고기 볶음, 그리고 북경오리가 있어요. 북경오리는 애매해요. 직접 만들어 먹는 건 아니고 저렇게 미리 말아져서 나와요. 그런데 북경오리라고 하면은 껍질을 즐겨야 되는데 지금 저 길게 색깔 다르게 파채같이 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저게 껍질이에요. 새우깡에 새우 들어간 거보다 껍질 비율을 적게 넣고서 북경오리라고 하기에는 좀 곤란하죠. 전병도 내용물에 비해서 너무 두꺼워서 맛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나머지 중식은 가지요리 하나랑 볶음밥, 그리고 왼쪽에 아주 잘 튀겨진 탕수육이 있어요. 찍먹으로 소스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나오자마자 제가 먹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돼지고기 냄새도 잘 안 나고 튀김도 바삭합니다.
딤섬은 4종류가 있습니다. 피는 약간 두꺼운 편이고 새우 위주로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새우 들어간 딤섬이 인기가 많긴 하죠. 딤섬 옆에 있었던 새우튀김. 새우도 상태가 좋아서 튀김이 맛있더라고요. 간단하게 한 개 두 개 먹을만 합니다. 그거 옆에는 즉석 요리들이 있어요. 냉모밀이랑 짜장면, 우동이랑 그리고 칼국수. 저는 여기 오면은 즉석 요리는 파스타를 주로 먹는 편이라 이쪽은 잘 안 먹었었는데 이날은 냉모밀을 하나 먹었습니다. 살얼음도 살짝 떠 있어서 이거 기대를 좀 했어요. 그런데 맛이 아쉬워서 다음에 오면은 안 먹을 것 같아요. 다른 즉석 요리 파스타는 봉골레랑 크림, 토마토가 있는데 저는 크림만 하나 먹었습니다. 무난하게 먹을 만한 파스타예요. 이제 카레집입니다. 탄두리 같은 것도 하나 있고 뷔페가 확실히 음식들이 많아서 이게 길긴 기네요. 이제 조금 남았습니다. 탄두리 치킨이랑 난 있고 그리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카레는 4종. 무난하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새우 카레나 버터치킨이 좋죠. 약간 카레 좀 드셨다 싶으시면은 양갈비 카레도 추천입니다. 야채 카레는 패스하는 게 좋죠. 저는 이 중에서 하나 먹으라면은 양갈비를 먹을 것 같아요. 이게 양갈비인데 푹 익혀서 살도 잘 발라지고 양 특유의 맛이 잘 살아있어서 좋았어요. 스프랑 죽 종류는 전복이 덩어리 있게 들어가 있는 전복죽이랑 게살 스프, 그리고 버섯 스프랑 저기 나무로 막아둔 거는 흰밥입니다. 너무 조금 담았네요. 이렇게 조금 담아두면은 자리 비울 때 다 먹은 건 줄 알고 서버분이 다 가져가요. 예전에 제가 회를 조금만 가지고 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간장을 깜빡해서 간장을 가지러 간 사이에 접시를 치우시기도 하셨죠. 이제 마지막 디저트, 피칸이랑 파마산 치즈가 덩어리로 있습니다. 피자 먹을 때 가루로 뿌려 먹는 그 파마산이에요. 덩어리로 먹으면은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다른 치즈는 5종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빵이나 과일들은 입구 쪽에 있습니다. 식전빵으로 먹어도 될 것 같은 빵들. 버터는 이즈니 버터컵을 사용하네요. 저거 살짝 빵에 발라 먹으면 맛있죠. 여기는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같이 먹어도 좋을 애들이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같이 먹죠. 차가운 요거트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하는 느낌이 좋아서 2번에서 3번 정도 먹어요. 놔두면은 4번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보통 뷔페가 시간 제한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먹지는 않습니다. 과일은 메론이랑 키위, 포도랑 수박이 있는데 수박은 조금 뒤면 안 나오겠죠. 제가 안 마시는 주스들도 있네요. 그 메론이 상당히 호화스럽게 안쪽 부분만 먹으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집에서 먹을 때는 이거보다는 좀 더 깊게 잘라서 먹는 편이라 아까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뷔페가 원하는 대로 칼집을 따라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케이크들, 피칸파이 맛있어요. 맛있게 먹고 왔던 조선호텔 아리아. 뭔가 다양한 시도를 한다기보다는 기본적인 음식들을 퀄리티 있게 가지고 간다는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뭔가 눈에 띄는 메인이 없어 보이는 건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음식들이 자주 바뀌진 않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장단이 있는 부분이긴 하죠.
아무튼 고기들도 괜찮고 회 쪽도 종류가 많은 건 아니지만 참치도 맛있고 좋았어요. 그리고 카레 섹션이 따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베이징 덕이나 칠리새우 같은 애들이 있는 중식 쪽은 약간 아쉽긴 했어요. 베이징 덕은 저렇게 나올 거면은 차라리 다른 걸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대신 직원분들은 대부분 친절하셔서 좋았어요. 초밥 만들어주시는 셰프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제가 갔다 와서도 생각이 날 정도로 기분이 좋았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